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 작명가 장세진입니다. 장세진사주TV 채널을 구독과 시청을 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발전하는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인사신 삼형살과 축술미 삼형살에 대한 영상입니다. 사주 간명에 있어 매우 중요한 영상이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하실 것을 권합니다. 본론에 앞서 장세진사주TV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화면 아래에 있는 빨간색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사주 브리핑 시작합니다. 사주 분석에서 합형충은 상당한 영향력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삼형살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또 삼형살을 가진 명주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살펴보려 합니다. 삼형살은 세 자루의 칼을 휘두른다는 뜻으로 그 영향력이 크다고 봅니다. 형은 형벌의 뜻이고 살은 살기의 의미가 있습니다. 보통 형은 충과 비슷하지만 충보다 영향력이 적다고 생각되며, 형은 형벌이나 수술, 조정, 깎고 맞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삼형살은 형이 세 글자가 모여서 세력을 이루는 것으로 구성되는데요. 형이 세 개나 모여 있으니 그 힘은 가히 짐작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삼형살은 사주 원국에 있을 수도 있고 대운이나 세운이 들어오면서 형성될 수도 있습니다. 보통 삼형살이 있는 명주는 사주가 신강하면 형을 감당할 수가 있고, 좋은 작용을 하면 형벌 직원을 사용하는 특수 분야에서 힘이 강화되거나 좋게 작용합니다. 반면에 사주가 신약한 경우에는 형을 감당하지 못하게 되는데요. 사고나 수술, 관재구설, 억압 등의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서 삼형살이 있다고 무조건 나쁘다기보다는 사주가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가, 아니면 삼형살이 어떻게 작용하는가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하겠습니다. 사주원국에 인사신이 모두 있거나 대운, 세운에서 어느 하나가 들어와서 인사신이 형성돼도 삼형살이 됩니다. 인사신은 인은 사를 형하고 사는 신을 형하며 성격이 냉정하고 혹독해서 은혜를 원수로 갚는다 하여 무은지형이라 합니다.
인사신 삼형살이 있으면서 좋지 못한 작용을 하는 경우에는 성정이 강하고 주변을 무시하며 자기 기분대로 행동하거나 자신의 힘을 과신하여 타인을 무시하는 등의 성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힘을 과신하여 나타나는 포악함 혹은 밀어붙이는 성향으로 나타날 수 있으며 운이 안 좋으면 사람들을 무시하고 자기만 옳다는 독선 때문에 사람들과의 갈등 혹은 배척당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인사신은 생지와 역마에 해당하기 때문에 역마성이 나타나며 업무나 인간관계, 주거 등에서 변동이 잦은 특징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좋은 쪽으로 작용하면 의료나 법무, 세무, 금융 등 특수 분야에서 발전하는 기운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인사신 삼형을 구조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인사형의 관계는 인목이 사화를 도와주는 상생관계인데요. 오행이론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상생상극 이론입니다. 인사의 관계는 서로 생을 해주는 사이가 우선인데요. 이 상관관계로 인해서 인목이 사화를 도와서 화의 세력이 커진 형태입니다. 사신형의 관계는 사화가 신금을 극하는 관계입니다. 그러나 사화는 음화이고 신금은 양금이기 때문에 육합도 됩니다. 이는 합도 되고 형도 된다는 의미이기도 한데요. 즉 남녀가 처음에는 서로 좋아서 사귀다가 나중에는 서로 싫증이 나서 헤어지는 경우라고 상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지장간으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사의 지장간은 무경병이고 신의 지장간은 무임경인데요. 이는 사의 정기인 병화가 신의 정기인 경금을 극하게 됩니다. 또한 병화는 신의 중기인 임수에 의해서 충을 받고 있는 형태입니다. 즉 물고 물리는 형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인형의 관계는 형보다는 먼저 인신충의 효력이 더 강력한데요. 충에 형의 작용까지 더한 형태입니다. 인신충이 충중에서 피해가 가장 심하다고 하는 데는 이러한 이유도 작용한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인신충의 의미가 강하고 인사형이나 사신형은 형의 의미가 약하다고 봅니다. 그러나 운의 흐름에 있어서는 아주 중요합니다. 즉 인사형이 사주원국에 있을 때 운에서 신운이 오면 인사신의 삼형살이 되고, 또한 사주원국에 사신형이 있는데 운에서 인운이 오면 인사신 삼형살이 성립됩니다. 따라서 그 피해는 인신충보다도 더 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주원국에 축술미 모두가 있거나 대운, 세운에서 어느 하나가 들어와서 축술미가 형성되어도 삼형살이 됩니다. 축술미는 자신의 세력만 믿다가 화를 입는다 하여 시세지형이라 합니다. 축술미 모두가 토기운인데요. 토는 믿음이나 의리 등을 상징합니다. 축술미 삼형살은 믿고 있는 사이 혹은 지인 사이의 갈등이나 오해, 배신, 다툼 등이 발생하여 멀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아는 사이에 배신이나 믿음이 지나쳐서 사기나 소송이 발생하거나 또한 질병이나 수술수 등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축술미 삼형이 좋은 쪽으로 작용하면 공적인 판단이 필요한 분야에서 발전하는 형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형살 직원을 사용하는 경찰, 교도관 등의 특수직업이나 의사, 약사, 제약업 등의 분야에서 좋게 작용하면 업무와 관련하여 활용할 수 있는 형태로 나타나기도 하며 그런 쪽으로 인연이 있거나 관련되기도 합니다. 축술미 삼형이 토생금으로 기운이 유통되지 못하면 흉한 작용이 나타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칼을 사용하는 요리사, 몸을 사용하는 직업, 요식업, 밤을 낮처럼 일하는 직업 등에서 종사하게 되면 일종의 물상대체 형식으로 좋게 작용합니다. 축술미 삼형이 있는 사람은 배신이나 소송 등을 조심하고 지나친 고집이나 아집, 독단 등을 버려야 하며 인간관계에서 지나친 믿음 혹은 지나친 자기주장 등을 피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축술미 삼형을 구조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축술형의 관계는 축토와 술토의 관계이므로 토의 세력이 더욱 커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축은 젖은 흙이고 술은 마른 흙이라서 궁합이 어느 정도 맞고 토의 세력이 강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축의 지장간은 계신기이고 술의 지장간은 신정무인데요. 축의 지장간 신금이 술의 지장간 정화에게 극을 당합니다. 그리고 이 정화를 축의 지장간 계수가 또다시 충을 하고 있어서 지장간끼리의 싸움이 됩니다. 술미형의 관계는 둘 다 마른 흙이라서 궁합이 잘 맞지 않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 일단 토의 세력이 강화됩니다. 술의 지장간은 신정무이고 미의 지장간은 정을기인데요. 술의 여기인 신금을 미의 여기인 정화가 극을 합니다.
그리고 미의 중기인 을목을 술의 여기인 신금이 극하는데요. 이 또한 물고 물리는 싸움입니다. 즉 대장격인 정기는 같은 토임으로 큰 문제는 없지만 부하인 여기와 중기들끼리는 싸움을 하게 됩니다. 충미형의 관계는 형 이전에 충의 관계가 되기 때문에 충에다가 형까지 더해진 형태입니다. 우선 축토는 젖은 흙이고 미토는 마른 흙이라서 어느 정도 궁합은 맞다고 볼 수 있지만 둘 다 음토로 충을 합니다. 지장간을 보면 축의 지장간은 계신기이고 미의 지장간은 정을기입니다. 이 또한 대장격인 정기의 기토는 같으나 미의 여기인 정화를 축의 여기인 계수가 충하고 축의 중기인 신금이 미의 중기인 을목을 충합니다. 따라서 충미형충은 작용력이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삼형살을 부정하는 분들도 일부 있지만 실제로 살펴보면 사주원국의 삼형살뿐만 아니라 운에서 형성된 삼형살도 그 작용력이 있습니다. 삼형살이 원국에 있거나 운에서 들어오는 시기에는 특수한 분야 중에서 자기한테 맞는 일을 하는 것이 삼형살을 피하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덕을 쌓고 자신의 아집과 독선을 줄이며 사람들이 충고를 들으면서 타인을 배려하고 충동적인 면에서 자제하는 노력을 한다면 삼형살에 대처하는 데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